안녕하세요, 블랙도 준입니다. 오늘 저희 매장에 이렇게 흰색 에비에이터 신차가 들어왔는데, 저희 매장에서 하고 있는 신차 패키지를 받게 되면 어떤 게 좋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신차 뽑았을 때 어떤 돌빵, 그리고 스크래치, 아니면 그 단차 같은 걸 저희 매장에서 검수를 다 해주고 있고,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신차 패키지라고 하는 그 썬팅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. 저희 매장에서 시공하고 있는 썬팅은 존슨 썬팅인데, 신차 패키지를 받게 되면 나중에 추가해야 될 제품 같은 걸 저희 매장에서 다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하이패스, 블랙박스, 그리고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, 유리막 코팅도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신차 뽑으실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매장에도 출고를 해주시면 이렇게 신차 패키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 썬팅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